경제이정표 마일스톤H.
안녕하세요, 마일스톤 H입니다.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칠일 월요일 오후 다섯 시 십 분입니다. 오늘 썸네일은 무엇을 의미하는지 되게 궁금하시죠? 제가 기존 영상에서 말씀드렸을 때 한국 증시와 유가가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게 아닐까라고 저는 추측하고 있다. 그리고 그것이 닉슨 쇼크 이후에 페트로달러가 생기면서 그렇게 됐을 것 같다라고 추측을 제가 했었는데, 추측만 가지고 투자를 할 수 없기 때문에 혹시나 해서 이런저런 자료를 찾아봤는데요. 역시나 <laughs> 한국은 대단한 게 국무총리 산하기관인 에너지경제연구소라는 곳이 있어요. 그 에너지경제연구소에서 이천십팔 년에 이미 이런 자료를 만드셨더라고요. 오늘은 간단하게 논문을 보고 실제로 그런지, 그리고 오늘 썸네일에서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 에너지경제연구원에서 작성한 자료는 원유시장과 동아시아 주식시장 간의 장기 기억 및 변동성 전이효과 분석이라고 하는 주제의 논문입니다. 내용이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저희는 언제나처럼 간단히 내용 요약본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WTI 선물시장과 동아시아 오 개국 주식시장의 변동성에 장기 기억과 비대칭성이 존재한다. 어, 이 내용이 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이 부분을 넘어가고요. 두 번째부터 보시겠습니다. 둘째, WTI 선물시장과 동아시아 주식시장 간의 조건부 상관관계를 분석한 결과 가장 상관관계가 높은 것은 중국과 WTI 선물 간의 관계였고요. 그 다음으로 WTI 선물과 한국 주식 조합의 조건부 상관관계가 높았다. 이 상관관계가 높다는 것은 둘 간에 동일한 방향으로 움직인다. 둘 간에 서로 연관관계가 깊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위로 뛰면 같이 뛸 것이고 아래로 떨어지면 같이 떨어진다. 그렇게 간단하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시간 가변성에 따른 조건부 상관계수 그래프에서 글로벌 금융위기 시기의 모든 조합에서 조건부 상관계수가 급격히 증가했다. 즉 이 말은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이런 상관관계가 더 강력하게 나타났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네 번째는요. WTI 선물시장이 동아시아 주식시장보다 위험한 시장인 것으로 확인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 어, 결국에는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고 같은 영향을 받지만 진동이 위아래의 진폭이 훨씬 크다는 말이에요. 한국 시장이 오 퍼센트가 오르면 유가 시장은 그 배 이상을 뛸 수 있다는 거죠. 뭐 방향은 같겠지만 진폭이 서로 다르고 WTI 시장이 진폭이 더 크다, 위아래로 더 많이 움직인다 입니다. 마지막으로 금융위기와 같은 구조 변동이 일어날수록 변동 국제유가 변동성이 동아시아 주식시장으로 전이되면서 지속해서 헤지 비율이 증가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 결국에는, 어, 국제적으로 금융위기 같은 큰 변동성이 생기면 유가에 영향을 미치고 그 유, 유가에 영향을 받은 동아시아 시장이 전이를 받아서 더 큰 영향을 받는다. 지속해서 영향을 받게 된다라는 말이에요. 어, 결국엔 간단히 보시면 이 연구 논문의 결과는 한마디로 요약하면 원유 시장, 특히 여기서는 WTI 원유 시장과 동아시아, 여기서는 한국이라고 얘기 드리겠습니다. 한국과의 연관관계가 크다, 유의미한 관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를 고려하셔서 차트 분석으로 가보시죠. 현재 보고 계신 차트는 WTI 선물 월봉이고요. 여기에 제가 코스피 이백을 한번 겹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겹쳐보게 되면 원유와 코스피의 관계가 굉장히 유사하다, 즉 논문에서 나온 것처럼 상관관계가 큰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원유 시장이 이렇게 올라가고 내려가는 폭이 코스피 이백에 비해서 훨씬 커요. 그래서 이걸 위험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논문에서 나왔던 내용들이 확인이 되고요. 제가 여기서 끝내면 안 되겠죠. 그러면 마일스톤 H가 아니죠. 어, 일단 여기서 저희가 추가적으로 발견한 것은 어, 상관관계가 있겠지만 코스피 이백이 유가 시장보다 좀 더 빨리 움직이는 것 같다. 그리고 그 빨리 움직이는 폭이 대략 구 개월 정도가 아닌가. 여기 보겠습니다. 코스피 이백 정점에서 WTI 정점에 하락이 시작되는 지점을 확인해 보니까 여기 이천 년 닷컴 버블 같은 경우는 대략 구 봉, 구 개월, 이게 월봉이니까요. 구 개월 정도 먼저 앞서서 하락을 시작을 했고 유가도 함께 떨어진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구를 세 개를 적었지 않습니까? 이거 말고 두 개가 더 있을 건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 이천팔 년 리만 사태도 동일한 방식으로 고점과 여기서 떨어지는 기간을 따져보면 구 개월이에요. 여기서 여기까지 대략 구 개월이라는 시간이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최근에 여기같이 횡보하는 구간은 뺐어요. 이천십팔 년 미중 무역분쟁 기간을 생각해 봤을 때는 이천십팔 년 일월이 가장 고점이었거든요. 그때부터 실제로 떨어진 시점을 유가와 확인해 봤을 땐 대략 구 개월 정도의 시간 차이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천 년, 이천팔 년, 그리고 이천십팔 년 이렇게 해서 구구구 해서 세 번이나 현재 구 개월 정도 차이가 나는 게 확인이 됐어요. 그러면 현재 상황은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런 것 같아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이 월봉 기준으로는 코스피 이백 고점입니다. 그럼 여기서 구 개월 정도를 그려보면요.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대략적으로 유가가 하락이 시작되는 시점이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일 정도, 즉 이천이십이 년 삼월 전후로 유가가 하락하지 않을까. 만약에 이 구의 법칙이 동일하게 적용이 된다면 이미 코스피 이백은 고점을 쳤고요. 고점 이후에 유가가 구 개월 이후에 하락을 하기 시작하니까 만약에 이 규칙이 맞다면 유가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전후로 해서 아마 하락이 시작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이 맞을지 유가의 파동 분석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유가의 파동 분석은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삼 파 그리고 삼 파, 오 파로 내려올 것이다 라고 했는데 현재 이 파동이, 두 번째 파동이 다른 파동의 형태를 좀 보이고 있어요. 원래 삼 파였다면 당연히 이쯤에서 하락을 해서 내려왔을 건데 현재는 삼 파 이후에 어, 오 파 형태를 좀 보이고 있어요. 일 파, 이 파, 지금 삼 파, 진행 중이 아닌가라고 생각되고, stochastic 같은 경우는 과매수권에 이미 진입을 했고요. 즉 전형적인 삼 파 형태로 이렇게 계속적으로 과매수권에 들어와 있고, 알에스아이는 현재 과매수권에 들어가지 않았지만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간다면 이런 식으로 상단 팔십사 점 팔팔까지 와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지 않을까. 그러면 파동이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그리고 오 파 이런 식으로 할 것 같아요. 만약에 이런 식이 맞다면 현재 이 구간이 삼월달, 아까 말씀드렸던 대략적인 삼월달 형태가 되겠죠. 그 이후에 이렇게 떨어진다면 구의 법칙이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여기서 나오는 파동의 형태가 오 파 형태가 맞는지, 그리고 사 파가 이런 식으로 내려왔다가 오 파로 다시 가서 이후에 어떤 하락 형태를 보이는지 따라서 이 연구 논문의 결과와 제가 보는 구의 법칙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이런 상황이 맞아떨어진다면 장단기 금리차라든지 싱크로 하락이라고 제가 영상을 만들어 드렸던 그 내용과 생각보다 많이 맞아떨어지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간단하게 내용을 좀 살펴봤고요. 오늘은 미국 시장이 열리지 않으니까 혹시나 선물 매매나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푹 쉬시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마일스톤 H였습니다. 감사합니다.